한전 좀 가고 가고 가만하고 빠빠 예 여보라이트 택이네스 우선에 야 저만 라이선 사실 오난 나를 그 공격이 바뀌지 못했어 음 제일 ايه 깜깜나 아이고 이렇게 만약 캐리했을 때 캐리했을 때 이제 앞으로 조용히 하려고요. 나 저번에 나 그거 뭐였더라? 그 매드 무비? 뭐 그런 아 하라이트 편집? 그런 거 살짝 봤는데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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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내가 막 소리 지르면서 하니까 너무 멋이 없더라고. 만만 딱 캐리하는 장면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 하니까 뭔가 멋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좀 잘한 잘한 장면일 때는 이제 감옥하게 말을 안 하려고 그러면 더 멋, 딱 봤을 때더 고수의 느낌이 나는데 내가 너무 막 요란하게 말하다 보니까 뭔가 허접 같아 보여 스스로가. <laughs> 이렇게! 잘해라! 아... 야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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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티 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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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
어, 어, 아미 아... 아...